안녕하세요. Humble Vintage RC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제 채널 계속 보셨던 분들이라면 이 trailing arm conversion kit를 보신 적이 있을 텐데요. 제가 이번에 새로운 엠케이 쓰리 버전, 가장 최신 버전 conversion kit를 만들었습니다. 뭐가 바뀌었는지 같이 보시죠. 그나저나 왜 trailing arm일까요? 순정 기어박스 axle 설계는 아주 부드럽고 내구성이 좋은데요. 양쪽 바퀴가 동시에 닿을 때 튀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통통 튀어서 조종이 어렵습니다. 물론 입문용 buggy라는 걸 생각하면 이건 다 이해가 되는 상황이고요. 진짜 이유는 사실 바로 요겁니다. box art를 보면 이건 분명히 trailing arm이죠. 실제로 칠십 년대, 팔십 년대 buggy들이 trailing arm을 많이 사용했습니다. 옛날부터 항상 box art 그대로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이게 제가 처음 만든 녀석입니다. 이거 만들려고 쓰리디 모델링도 공부하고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디자인이 약간 좀 처음 만든 거라서 좀 문제가 있었고요. 이게 부품이 너무 많아가지고 전체적으로 조립하기가 좀 어렵고 여기저기 내구성 문제가 좀 있었어요. 저 알루미늄 axle을 따로 만들어야 되는 것도 좀 불만이었고요. 이게 다음 버전인데 정말 많이 발전했죠. 모터를 순정과 똑같게 midshaft 구조로 장착할 수 있게 되었고, 저 가운데, 어, arm과 기어박스를 연결하는 위해서 그냥 휠 axle을 사용한 부분이 아주 가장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프린트 개수도 많이 줄어들어 가지고 좀 더 구조가 좀 더 안정적으로 바뀌었다고 볼 수 있고, 다만 여기서 문제가 됐던 게 저 드라이브 허브하고 샤프트였는데요. 인터넷에서 구한 티티 공일 옵션들이 그렇게 상태가 좋지가 않았습니다. 허브가 오프로드용이 아니라서 그렇게 많이 꺾이는 구조를 감당하지 못했고요. 그리고 가장 문제가 기어박스가 좀 두껍다 보니까 이 휠 허브 쪽하고 간격이 충분히 나오지 않아서 스트로크가 많이 나올 수 없는 구조였죠. 이번 버전에서는 지난번 구조를 그대로 대부분 유지를 하면서 어, 기어박스 자체를 좀 개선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현재 스트로크가 더 많이 나오게 됐고, 그 다음에 어, 타미야 순정 어, 프로브 옵션 universal을 사용할 수 있게 됐어요. 어, 기어박스와 휠 허브 사이의 공간을 최대한 확보해서 어, 스트로크를 많이 나올 수 있도록 한 게 가장 크게 바뀐 점입니다. 이 새 conversion kit를 가지고 어, 순정 Grasshopper를 어, conversion 해보는 과정을 보면서 뭐가 달라졌는지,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universal 샤프트입니다. 프로브용이고요. 와일드원에도 사용할 수 있는데 이거 아무래도 순정, 타미야 순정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품질은 상당히 좋고요. 이베이에서 한 사십에서 오십 달러 정도 하는데 좀 비싸긴 하지만 아무래도 저는 이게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씨브이에이 댐퍼를 저는 사용을 했습니다. 이게 순정 느낌이 나서 저는 가장 사용하고 있고 팔십 밀리미터짜리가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운 좋게 지금 원래 런치박스용 그 단무지 쇼크를 가지고 있어서 이게 딱 팔십 밀리미터라서 이걸 사용했고, 팔오공 사이즈 베어링 두 개가 필요합니다. 어, 제 쓰리디 파일은 여기서 다운 받으시면 됩니다. 어, 부품 수를 줄였는데도 프린트하는 시간이 꽤 걸리니까요. 지금 요 arm 프린트하는데도 한 여섯 시간 정도 걸리고 전체적으로 보면 한 이, 삼 일 정도 잡고 어, 차분히 프린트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프린트 걸어놓고 이제 기어박스를 분해하면 되고요. 어, 기어박스 분해하시고 요 내부 기어들은 다 사용이 되는데 diff 기어만 이제 프린트된 버전을 사용해야 합니다. 나중에 다시 혹시 순정으로 돌아갈 때를 대비해서 부품들은 잘 닦아서 놔두는 게 좋겠죠.
프린트가 다 됐고, 어, 부품들이 준비가 됐으면 이제 조립을 시작합니다. 저는 우선 유니버설 먼저 조립을 했는데요. 이건 뭐 순서는 그렇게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유니버설 만들 때는 그냥 설명서대로 만들면 되고, 네, 특별한 건 없죠. 이제 쓰리디 프린트된 파트들을 이제 준비를 해야 되는데, 어, 쓰리디 프린팅을 할 때 이제 제일 어려운 게 서포트를 떼어내는 부분인 것 같아요, 저는. 그런데 이게, 어, 지금 옛날에는 이게 굉장히 힘들었는데 이번에 새로 바-, 새로 이제 제가 슬라이스 프로그램을 바꿔서 사용을 해봤는데 이게 상당히 좀 쉬워졌습니다. 이게 모양이 제법 복잡한데 저 서포트가 아주 깨끗하게 떨어졌어요. 프린팅 인터페이스라는 게 들어가가지고 굉장히 깨끗하게 이제 떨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뭐 여기서 더 이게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막 이거 자체도 사포질도 하고 할 수 있겠는데 지금 이 상태로 저는 그대로 사용하려고 이것만 해도 괜찮습니다. 이 순정 휠 axle로 이렇게 기어박스와 trailing arm을 이렇게 연결해서 고정하는 구조입니다. 우선 기어박스를 먼저 만들어야죠. 저 팔오공 베어링을 안쪽에다 먼저 집어넣고 그 위에다가 일공오공 베어링, 그 일반 타미야 베어링입니다. 이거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그래서 좀 베어링 전체를 두껍게 해가지고, 어, 이쪽 기어 허브 쪽을 좀 탄탄하게 좀 조정을 했고요. 그리고 나머지 저 trailing arm에도 베어링을 넣게 됐는데 저쪽 그 wheel axle에 연결되는 부분 말고 고정되는 부분, 저기는 그냥, 그냥 플라스틱 베어링을 사용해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실제 wheel axle이 들어가는 부분에만 저는 베어링을 사용을 했고요. 이제 순정 기어를 그대로 조립을 하면 되고요. 이 센터 기어 가운데 스페이서 하나를 프린트를 했는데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센터 기어 사이에 살짝 밀어넣고 이렇게 해서 그 diff 기어 사이에 간극이 없도록 조정을 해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diff 기어는 이번에 새로 설계를 했습니다. 이게 diff 기어가 이게 아무래도 옛날 설계라서 좀 두껍다 보니까 이거를 좀 줄이는데 주력을 했습니다. 두께가 많이 줄어들었고 이걸 통해 가지고 기어박스의 두께 전체를 좀 줄일 수 있었어요.
이제 기어박스를 닫고 제 기어들이 잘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문제는 없는 것 같고, 여기 나일론 너트 세 개하고 십이 볼트, 십이 밀리미터짜리 볼트를 가지고 고정을 합니다. 꽉 조여졌을 때도 잘 돌아가는지 확인을 하고, 네, 그러고 나서 저 위에다가 그 삼 밀리미터짜리 너트 하나를 미리 넣어놔야 됩니다. 이래야 나중에 어, 조립하기가 좀 쉽고요. 이 피니언 기어는 저렇게 순정하고 다르게 저쪽 기어 이 튈 수 있는 부분이 저쪽 안쪽으로 들어가게 피니언을 좀 끼워줘야 되고, 이게 넣어서 이제 spur gear랑 잘 맞아 돌아가는지 확인을 하셔야겠죠. 네, 모터 커버는 그냥 순정을 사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프린트 수를 좀 줄였고, 이렇게 하고 모터랑 피니언이랑 기어들이 다 제대로 작동하는지, diff는 제대로 작동하는지 확인을 해보고, 위에 보면은 원래 그 저항 고정하는 구멍이 있는데요. 두 개. 그 두 개를 구멍을 넓혀서 거기다가 여기는 이제 가라로 달았습니다. 그냥 폼으로. 그래서 저게 십오 밀리미터나 이십 밀리미터짜리 볼트를 사용하면 돼요. 이제 조립 거의 다 끝났습니다. 이렇게 하고 저 X로 X를 이어가지고 저 따로 프린트는 좀 빨간 어댑터, 그리고 사이에 이제 간격을 맞추기 위해서 이번 설계 바뀐 건데, 어, 플라스틱 부싱을 하나씩 기어하고 trailing arm 사이에 놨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냥 순정 일 볼트로 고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댐퍼를 설치하시고, 댐퍼 길이는 팔십 밀리미터. 네, 뭐 얼핏 보면은 쉬워 보이기도 하지만 뭐 아주 쉽진 않고 다 아주 어렵진 않습니다. 얼핏 보면 그냥 순정이랑 크게 달라 보이지가 않습니다. 제가 원했던 부분이고, 일단 테스트를 한번 해보면은 예, 자, 그냥 배터리 네 개로도 잘 굴러가네요. 네, 큰 문제 없고, 약간 저 맨 아래로 스트로크가 내려갔을 때 약간 엑셀이 닿는데 그 부분은 나중에 고쳐야 될 것 같고요. 이렇게 했을 때 뭐가 좋아지냐? 어, 당연히 지상고가 엄청나게 많이 확보가 됩니다. 그래서 험로를 달릴 때 또는 저기 모래사장 같은 데 달릴 때 훨씬, 어, 주행력이 좋아지고, 당연히 독립현가니까 주행성도 훨씬 안정적입니다. 네, 이런 거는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 저는 요 만드는 과정 자체가 제가 어렸을 때 생각했던 것들을 쭉 만들어내는 게 그 과정 자체가 재미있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모두 요게 재미가 있었으면 좋겠네요. 예, 같이 봐주셔서 감사합니다.